이천이십오 년 미국 소비자 신뢰지수가 십이 년 만에 최저치를 기록하며 경제에 대한 불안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컨퍼런스 보드에 따르면 삼월 소비자 신뢰지수는 구십이 점 구로 하락했으며 이는 사 개월 연속 감소세입니다. 특히 향후 육 개월에 대한 기대지수는 육십오 점 이로 떨어져 경기 침체의 전조로 간주되는 팔십 이하로 내려갔습니다. 이러한 하락은 관세 인상과 인플레이션 우려, 그리고 정치적 불확실성에 기인한 것으로 분석됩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이러한 소비자 심리 악화를 실제 경제 상황과는 무관하다고 주장하고 있으나 주요 소매업체들은 소비자 지출 감소를 우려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소비자 신뢰지수의 지속적인 하락이 경기 침체의 신호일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캐나다 릿은 여러분의 성공을 기원합니다. 캐나다 릿이었습니다. 구독은 부동산과 경제 활성화에 도움이 됩니다.